안녕하세요. 보타닉라이프입니다. 요즘 화분 월동 준비를 하느라 마음이 바쁜데요. 선선해지니 씨앗 파종한 루피너스가 쑥쑥 잘 자라고 있네요. 아침 햇살을 받은 별 모양 잎이 예뻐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작년에 루피너스 발아를 시키고 마당에서 잘 자라던 것을 베란다로 옮긴 후 적응을 못하여 하나도 못 살렸는데요. 올해는 잘 살려보려고 늘 들여다봅니다. 현재 씨앗 발아 중 반은 죽고 반 정도는 잘 살고 있는데요. 10여 개 됩니다. 루피너스는 옮겨 심는 것을 싫어한다고 하여 처음부터 큰 화분에 심어본 것도 있습니다. 색깔이 랜덤인 씨앗을 구입하였는데 자라는 모습을 보니 초록인 것과 약간 붉은색 잎을 띈 것이 있어 궁금하기도 하네요.